자, 93페이지 11번 <clears throat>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얘가 원하는 게 요 삼각형이랑 이동한 요 삼각형이랑 둘러싸인 넓이인 요만큼을 원하는 겁니다. 되겠죠? 근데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요렇게 원이 와서 요렇게 된 겁니다. 요렇게. 맞죠? 왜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있던 게 y는 x에 대칭한 다음에 그 다음에 평행이동해서 요 라인에 맞춰지게 된 겁니다. 이해되겠죠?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되지? 요거 구하면 되겠네, 그지? 요만큼. 요만큼은 구할 수 있잖아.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구하면 되니까. 근데 여기는 어떻게 구하지? 아, 구할 수 있겠네. 반지름이네. 맞지? 여기가 반지름이죠? 어렵네. 자, 어쨌든 여기가 지금 얼마라고 했냐면은 마이너스 5,3입니다. 그 다음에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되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저 x 마이너스 y 플러스 10은 0으로부터 중심인 마이너스 5,3까지의 거리. 자, 루트 2분의 절대값에 마이너스 5에 마이너스 3에 플러스 10. 그럼 위에가 2죠, 2. 그러면은 루트 2입니다. 그래서 여기가 루트 2. <clears throat> 여기서 여기까지 루트 2. 이렇게. 자, 그 다음 갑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반지름이죠. 반지름이 얼마였습니까? 2 루트 2입니까? 2 루트 2. 그러면 루트 2, 2 루트 2 이거 뭡니까? 여기서 여기까지가 루트 6이죠. 1대 루트 3대 2네. 된 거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가 루트 6입니다. 그 다음에 뭐하지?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? 이거는 그냥 할게. 요만큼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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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가 합동이겠죠. 맞지? 그래서 여기는 가운데일 거야. 중점일 거야, 중점. 그래서 요 넓이의 절반일 거야. 맞지? 요 직각삼각형의 절반일 거야. 이해되겠죠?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루트 6을 한 다음에 또 2분의 1 하면은 요 넓이가 나올 겁니다. 잠깐만. 그래서 얘가 지금 2 루트 3이잖아. 없애고 2분의 루트 3. 맞죠? 근데 그거 두 개가 있는 거죠. 왼쪽에도 또 있거든. 그래서 답은 루트 3이 되는 겁니다.
이렇게 되네. 좌표로 풀어보려고 했는데 <coughs> 좌표가 너무 복잡해서 안 될 것 같아. 근데 좌표로 푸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. 만약에 시험에 나오면 얘가 루트 어쩌고 저쩌고 나오겠지만 평행이동 하면 되거든. 평행이동 하면 되잖아. 맞지? 그러면은 저 처음 게 이거 두 개였고, 처음 게 이거 두 개였고, 나중 게 이거 두 개거든. 아, 그래도 힘들겠다. 그래도 구하는 게 쉽지 않겠다.
풀이에서 저기 안에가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했는데 정사각형이에요?
정삼각형이죠. 왜냐면 얘가 60도거든.
아,
30도, 60도, 90도잖아 지금.
그럼 바로 넓이 구하면 돼요.
얘가 90도라서. 된 거지. 그래서 여기가 뭐냐면은 빗변의 중점이 되거든. 그래서 얘가 외심이야, 외심. <coughs> 그래서 60도인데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가 이제 정삼각형이 되는 거죠.